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비제이 나리입니다. 시즌 원 때 뵈고 시즌 투에 또 뵈게 됐네요. 인턴에서 고정이 됐습니다. 너무나 떨리고 할 때마다 긴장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는 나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잘하고 싶네요. 파이팅! 분장하러 가보실까요? 비번님 이거 연습 좀 하고 있네. <laughs> 몇 초 나오는데요?
<laughs> 저요?
응.
아니 이게 한 그래도 이 분 안에 나오지 않을까? 저번처럼? 사기치 아니에요?
<laughs> 무슨 자신감이요?
아, 연습해야겠다. 안 되겠다.
아니, 아니 진짜로 약간 아홉 시 시작이잖아요.
어.
근데 왜 이렇게 일찍?
아, 저희가 또 패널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메이크업 하는데 오래 걸 나리님 메이크업 좀 오래 걸려가지고요.
아,
무슨 소리예요? 나 집에다 하고 왔는데 제일 오래 걸리더만.
그래요?
나는 집에.
아무튼 저희가 근데 리허설을 두 번 해요.
어.
예, 대본 리허설 한 번 하고 거의 뭐 풀타임에 가까운 풀 리허설을 한 번 더 하고
맞아, 맞아, 맞아.
음.
그러다 보니까 좀 일찍 부르는 것 같아요. 뭐 아, 저희가 크게 바뀌었다기보다는 이제 완벽한 팀전이에요.
이번에 뭐 바뀐 거 있다면서요?
음.
한 명 잘해도 한 명 못하면 그 팀은 집니다.
달라진 거 그거 하나인가요?
네.
또?
그리고 이제 저희 패널이 바뀌었죠.
그리고 삼십만 유튜버 김성회
어, 맞아.
아, 그치.
같이. 그다음에 반고에서 고정된 나리 있지.
근데 저는 약간 와요.
왜, 왜?
시즌 쓰리도 저는 할 것 같아요.
음. 아, 근데 이런 자신감 정말 난닝구랑 똑같다.
근데 여기가 피지컬 팀이고 저희가 뇌지컬 팀이잖아요.
네.
근데 사실은 여기도 피지컬 팀이라고.
근데 아니야, 이번에 이, 시, 이 시즌 때는 어, 정말로 시청자들과 같이 하는 저기 방송을 좀 만들고 싶어.
시청자 친화적인 함께 호흡하는.
아, 얼마나 좋.
우리가 모두 같이 만들어가는 방송.
역시 톤이 딱 유튜브에.
어, 방송하는 줄 알겠네.
그러니까.
방송 우리끼리 이거.
아, 우리끼리 아 우리끼리.
그 게임이 뭐라고요?
킹 오브 파이터 올스타.
아, 그래요. 긴장 안 하는 노하우가 뭐예요?
어, 내가 그거 알려줄게.
어떻게?
일단은 카메라가 없다고 생각해.
미친 이효리, 미친 레오나 아시죠?
어, 맞아, 알죠.
그러니까 미치면 돼요. 부끄러움을 없애면 돼요.
미치라고요, 저거?
라인 잘, 잘 골라야 돼, 또. 닝구 라인 가지 말고 또.
닝구 오빠가 얼마나 자상하게 잘 챙겨주시는데요.
정말로 나리야. 어, 이쪽에 뭐 라인 어디 있어? 킹오파쇼 우리 보고 하는 건데. 어? 두 명 다 없어도.
아니, 근데.
킹오파쇼 시즌 투 많이 시청해주세요!
始めようか。